자, 이번 문제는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두 배 빼주고요. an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것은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이분의 일 n제곱이 뭐냐면 저것은 y는 x를 영부터 n까지 적분한 면적이 바로 이것이 바로 이분의 n의 제곱이 되겠죠. 이분의 n제곱이 되겠습니다. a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영부터 h까지 n까지 hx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 이 식을 우리는 그러면 두 배 영부터 n까지 hx 마이너스 x의 dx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large 에프엑스라고 놓고 우리 한번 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이 바뀌겠죠. 이 식이 이제 large 에프엑스로 식이 바뀌게 되면, 자, 이제 에프엑스는 현재 영부터 오 x가 k보다 클 때는 gx 마이너스 x가 될 수 있겠고요. 오와 k 사이에서는 이제 이것은 여기서 x를 빼는 거니까 x 마이너스 g의 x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large 에프엑스의 그 그래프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우리가 gx 마이너스 x를 한번 이걸 한번 구해보 이걸 한번 구해볼 구해볼 텐데요. gx는 이제 여기 나와 있죠. 우리가 gx 마이너스 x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gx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이것은 이제 이의 n승분의 일에 f의 x-n x-n이 되겠죠. x는 지워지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그럼 이제 여기다 적분을 해보겠습니다. integral n의 n 더하기 일에 우리가 g의 x-x를 dx 하게 되면 이것을 우리가 계산이 복잡하니까 결과만 쓰겠습니다. 이것은 n의 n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 이의 n 더하기 일승분의 일 해놓고요. x 마이너스 n에 x 마이너스 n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dx가 되죠. 이 두 개가 이제 여기에 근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면 육분의 공식을 사용해서 육분의 일에 이의 n 더하기 일승분의 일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인데 빼면 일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그냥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우리가 구하는 이제 영부터 n까지 우리는 이제 an이니까요. an이니까 우리 이제 이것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an, 이거 이제 이것이 이제 우리는 f에 이걸 구하면 되는 것이죠. 에프엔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laughs> 자, 보겠습니다. 이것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는 현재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는 g의 x의 마이너스 x의 dx가 되겠고요. 일부터 이도 마찬가지로 g의 x의 마이너스 x의 dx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어디까지 하면 이제 오, 오까지가 될 수 있죠. 오까지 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플러스 사부터 오까지는 우리가 x 마이너스, 아, 죄송합니다. gx 마이너스 x가 되겠죠. gx 마이너스 x의 dx가 되고, 자, 이제 오부터는 이제 바뀌게 되죠. 오부터는 바뀝니다. 오부터는 그러면 오부터 육까지는 이제 거꾸로 x 마이너스 g의 x의 dx가 되겠죠. 어디까지냐면 이것이 k까지가 되는 거니까 이제 k 마이너스 일부터 k까지가 되겠죠. k integral k 마이너스부터 k까지는 또 x 마이너스 gx의 dx가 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k부터 k 더하기 일 이런 데는 다시 또 위로 올라가서 또 gx 마이너스 x의 dx 이런 식이 되겠죠. 이렇게 돼서 맨 마지막에 이제 맨 마지막 n까지니까 이제 n 마이너스 일부터 n까지가 이게 또 이제 gx 마이너스 x의 dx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계산은 위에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제 두 배가 되는 것이죠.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이까지 곱해서 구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거 이제 이까지 곱해주게 되면 육분의 일이 이제 삼분의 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삼분의 일로 바뀌어서 이제 우리가 대입하겠습니다. 영부터 일까지는 어차피 구하게 되면 이제 이분의 일 나옵니다. 영부터 일까지 여기다 대입하면 됩니다. 그것은 이것도 이분의 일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일부터 이는 이제 우리가 여기다 대입해서 하면 되겠죠. 이의 제곱분의 일 나오겠습니다. 제곱분의 일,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쭉 가는데 어디까지가 플러스냐면 이제 여기 사까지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사 집어넣으면 이의 오승분의 일까지는 이제 우리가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플러스가 되겠고요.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이제 됩니다. 오부터 케이 마이너스까지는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분의 일의 육승부터 마이너스 x입니다. 육승부터 어디까지냐면 이분의 일의 k승까지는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이렇게 마이너스 쓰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가 되고 다시 또 더하겠습니다. 이분의 일의 k 더하기 일승부터 이제 이분의 일의 n승까지 다시 또 우리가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냐면 삼분의 일의 전체 전체 무한급수가 되겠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전체 무한급수 일 마이너스 r분의 a가 되겠죠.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이 부분만 두 번 빼면 되겠죠. 두 배 이것만 두 번 빼면, 빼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 되겠고요. 첫 번째 항은 이분의 일의 육승이 되겠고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항이 몇 개냐면 케이 마이너스 오 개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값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이것은 이거 계산하면 이게 일 되겠죠. 일 되겠습니다. 이제 이 값이 현재 우리가 칠백육십팔 분의 이백사십일 나오면 되는 것이죠. 이제 이것이, 이것이 나오면 됩니다. 이것을 계산하면 되겠, 되겠는데요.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삼분의 일에 이것은 일 마이너스 사에다가 이분의 일에 육 승 해주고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k 마이너스 오 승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 값이 이제 이 값이 칠백육십팔분의 이백사십일 되는 k 값을 구하면 되는데요. 자리가 없으니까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우리가 k가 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계산하게 되면 이제 우리는 이것의 k 값이 이제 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계산을 여러분들 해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답으로 우리가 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복잡한 내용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부분만 이제 우리가 육 승부터 k승까지만 부호가 마이너스 된다는 거, 이것만 우리가 알면 문제를 좀 풀 수 있겠습니다. x 마이너스 지엑스가 되고 여기서는 이제 부호가 바뀌게 되고 위에서는 gx 마이너스 x가 되는 것만 우리가 따지고 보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